누워 누워 누워? 아니야.
자격증 취득자 및 대표이사님께서는 모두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인터컴의 활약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데요. 이번에는 대외적으로 우리 인터컴을 빛낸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수상에는 부사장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표창을 받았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은 인터컴 창립 삼십오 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를 맞이하여서 부사장님부터 삼십오 주년을 맞이하는 소감 간단하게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좋은 계획 많이 세우셨어요?
네.
아, <laughs> 준비하라고 하는 부분들이 살짝 있었는데 덕담하고 끝나는 것보다 조금 더 얘기하고 싶어서 김남주 교수가 서울대 맨날, 맨날 트렌드 코리아 이공이공을 발표하는데 그중에 마지막 단어 E에 대한 부분이 저한테 굉장히 와 닿았어요. Elevate yourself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업그레이드 인간, 업글 인간은 나를 자신을 업그레이드 하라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성장하라는 개념인 것 같아요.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나, 그다음에 내일의 나가 더 나아질 수 있는 업글 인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제가 업글하면 여러분들의 인터컴으로 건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업글! 인터컴!
지금 올해가 보니까 이천이십 년 시작하는 해더라고요. 반대로 얘기하면 이천십 년대를 마감하는 그런 해였던 것 같습니다. 올해 우리 인터컴의 구호를 제 입장에서는 함께 웃으면서 일하자라는 걸로 구호를 하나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한 번 화를 내면 한 번 늙고, 그리고 한 번 웃으면 한 번 더 젊어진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그만큼 웃음은 우리나, 우리에게 많은 행복과 그리고 같이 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의미를 같이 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제가 그럼 함께 그러면 웃으며 일하자 하겠습니다. 하나, 함께!
사장님 앞으로 잠시만 올라와 주시겠어요? 은탑산업훈장을 수훈하셨습니다. 은탑산업훈장은 국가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뚜렷한 자에게 수여하는 것으로서 제이 등급의 산업훈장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칠일 대통령 문재인.
제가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은탑산업훈장은 관광업계에서는 받을 수 있는 가장 높은 훈장으로서 사장님께서는 대한민국 산업훈장부에 이름이 기재된 첫 인터커머가 되셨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랑하고 고귀한 인터커머 여러분, 올해로 창립 삼십오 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인 인터컴의 질적 성장을 기원하면서 이천이십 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받는 기쁨보다 주는 기쁨은 열 배는 더 행복합니다. 저는 이렇게 절약하고 아껴서 여러분들과 나누는 열 배의 행복을 누리겠습니다. 이게 저 최태영의 최대의 사치요, 최대의 행복입니다. 사랑하고 고귀한 우리 인터커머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가정에도 늘 평화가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대한민국 대표 글로벌 넘버원 PCO 인터컴 화이팅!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래 오래.
이조 전원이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누워?
누워 누워 누워? 아니야.
모두. 그런 게 그냥 이 시간. 아마 아 포즈 있어.
와, 불같은 하루가 지났습니다. 너무 재밌게 놀아가지고 저 목도 쉬고 지금 씻지도 못하고 이 몰골 보이시죠? 아, 근데 너무 재밌었습니다. 사실 저는 되게 힘든데 인터커머들 지치지도 않나 봐요. 벌써 뭐 명상 프로그램, 아쿠아 피트니스 프로그램 이미 가 있는 사람들도 있고 벌써 아침부터 나와서 조식 먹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조식 먹고 있는 사람들 먼저 만나보고 이제 아쿠아 피트니스, 명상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레크레이션 어땠어?
어디냐? 재밌었어. 되게 신기했어. 신선했어.
엄청 기대를 하진 않았거든. 그냥 게임 막 준비하고 막 신서유기 찾아보고 이러다가 사람들이 과연 나올까? 반응을 해줘야 되잖아. 근데 미친 듯이 막 반응하고 노래도 부르고.
별 흥미 없어 하다가 막 시작하면 경쟁심 맞아.
맞아. 정선장에서도 엄청 뛰어다녔잖아.
연출컷이 필요하지.
그러면 동문을, 북문을 갈까요?
미션지를 열어보렴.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잠깐만요. 하나, 둘, 셋.
가시죠.
그러니까. 근데 그거 다 부질없었어.
아, 왜냐면 인연 때문에.
맞아, 맞아.
어, 인연에서.
아, 인연.
Hello. 어, 잘 놀았어요? 레크레이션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laughs> 왜 걱정했어요?
걱정했던 거에 비해서. 일 등 해야 되는데.
진짜?
<laughs> 삼 등 했어요.
삼 등? 괜찮네. 홍삼 여기 있네. 여기 좋아요. 딴 사람들은 막 레크레이션 다 춤춰야 되는 거 아니야? 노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 엄청 많이 하고 왔더라고.
사실 그것도 걱정했는데.
그죠, 그죠.
근데 게임하고 그래서 괜찮았어요.
맞아, 맞아. 바쁘신 거? 아, 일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지금?
네.
<laughs> 워크숍 어떠셨어요?
네, 얘기하세요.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잘 짜여진 것 같고요.
그렇구나. 프로그램은 뭐 하셨어요?
시간 가졌어요.
아, 어제 밤에는?
술 먹는 시간. 저희 같은 방인데 얘가 방에 한 번도 안 들어왔어요. 근데 씻고 나타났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와, 화이팅.
워크샵 처음이죠?
네.
어땠어요?
아, 저는 제일 기억에 남고 좀 재밌었던 건
아니, 비읍 디귿 번들하면서 얼굴 만들. 키 저쪽에 반납하시면 됩니다. 아, 네. 사장님 잠깐 왔다 가셨고요. 다시 다시 해주세요. 다른 동기들은 어디 있어요?
저기요.
일로 들어와요.
여러분들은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아, 어땠냐고요? 그냥 스파를 했는데 아, 너무 좋았어요.
아, 아.
멜라토닌을 그냥 호르몬이 뇌하수체에서 그냥 너무 좋았어. 때문에 제가 상엽주님 되게 존경하고 좋아하는데요.
아, 이해했습니다.
<laughs>
아, 네, 식사 맛있게 했어요?
아, 네, 식사 너무 맛있었어요.
어땠어요?
좀 토속적인 입맛이라서 곤드레밥이랑 나물들이 맛있었습니다.
음. 음. 민섭 씨는 뭐 하와이 간다 막 이러고 하더라고요.
네. 아, 진짜요?
어, 어. 저희 상무님이십니다.
네.
사장님도 지나갑니다.
도와주세요.
사장님 도와주세요. 한마디만 해주세요. 사장님, 저희 홍보 영상 찍고 있는데 일 편에 잠깐 나오시고 처음 나오시는 거예요.
네.
알고는 계셨나요, 홍보 영상?
어, 네, 봤습니다. 저는.
어, 어땠나요?
유튜브에서 어, 깜짝 놀랐어요. 너무 잘 만들었더라고요.
긍정이죠?
예, 아, 긍정이죠, 당연히.
<laughs> 이거 뭔가 네?
빙탑 산업훈장.
빙탑 산업 아, 네, 알겠습니다.
은, 은탑을.
이건 제가 들 괜찮으시겠어요?
네네.
저 얼마 전에 은탑 산업훈장을 수여하셨는데 이건 빙탑 산업훈장이라서 아우라지용으로 저희 진호 대리가 줬네요.
집중 포화해주세요.
소개 하나 해주세요. 간단하게.
안녕하세요. 구 년 삼월에 입사한 저희 이제 신입 막내인데요. 예, 강원도까지 와서 너무 춥네요. <laughs> 너무 추워.
산천어 축제 오신 아버님 같은데 동기라고요?
예.
우리 진호, 진호 대, 진호가요.
아, 예.
어.
한 오 분, 오 분 전에, 오 분.
동기면 동기 막 때리고 머리 쓰다듬고 막 이렇게 하겠나요?
아니요?
아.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요.
<laughs> 아니, 아우라지 오셨는데 이제 여기가 워크숍의 마지막이에요.
예.
어때요?
아, 라지에 우리가 왔잖아요.
이런 진호 대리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리님 아니고요. 진호, 진호예요.
진호, 진호, 진호 어떻게 생각해요?
예, 진.
같은 동기로서.
우리 동기 진호는요, 아주 후배들한테도 저 이렇게 친밀감 있게 더 와주시는 대리님이셔가지고.
어, 얼음다리도 선두에 서서 걸으시는.
예.
손이 터지실 것 같아요.
아, 아, 예.
<laughs>
아니, 왜 들고 있는 거예요?
빙탑 산업훈장이라고요. 제가 저는 못 받았는데 이제 얼음이라도 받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제가 가져왔습니다.
아, 사장님 받으신 거? 은탑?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어, 맞아.
구독 그거 해야 되지 않아?
아까 한번 하시죠.
알린 거죠? 네.
둘, 셋.
구독!
좋아요!
그럼 제가 구독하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 안녕.